아무리 값이 많이 나가는 골동품이라도 사람에게 주는 기쁨은 소유했을 때 그 한순간뿐이야. 헉! 헉! 포기해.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laughs> 잘 가. 네 목숨은 내가 거두지. 하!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복종하라. 난 칠성의 천권 응광이야. 나와 거래할래? 내 호위무사가 되어줘. 그럼 난 네게 리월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기술을 가르쳐줄게. 좋은 아침이야. 일은 경중을 따져서 보고하도록 해. 새로운 투자를 찾지. 어쨌든 모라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노름꾼은 언제나 다음 주사위에 희망을 걸지. 하지만 돈을 따는 사람은 판에 끼지 않는 설계자일 뿐이야. 시간과 모라를 힘으로 등가 교환한다? <laughs> 재미있군. 그 가치를 인정해.